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 냥이들이 좋아하는 고양이 간식의 top5 제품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반려고양이를 키우고 계신 분들 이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영상 속 제품 구매 및 자세한 정보는 아래 더보기 설명란을 참고해주세요. 5위는 꼬뜨 캣밀 고양이 동결건조 간식입니다. 이 간식은 꼬뜨만의 독특한 동결건조 방식으로 제조되어 냥이들에게 필요한 영양소를 그대로 담아냈습니다. 4위는 뽀시래기 고양이 동결건조 간식 큐브 트릿입니다. 큐브 형태로 제작되어 냥이들이 즐겁게 먹을 수 있으며 동결건조 공법으로 영양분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3위는 굿데이 네츄럴 스낵 고양이 간식입니다. 천연 재료로 만들어진 이 간식은 냥이들의 건강을 생각한 선별된 재료와 함께 제작되었습니다. 2위는 이나바 챠오츄르 고양이 간식입니다. 물렁한 질감과 다양한 맛으로 많은 냥이들의 사랑을 받아온 제품으로 간식 시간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줍니다. 1위는 굿밸런스 짜먹는 고양이 간식 플러스입니다. 짜먹는 형태로 제공되어 냥이들이 흥미를 느끼며 먹을 수 있으며 균형 잡힌 영양 구성으로 냥이들의 건강까지 챙겨줍니다. 이상 오늘은 고양이 간식 top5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애기들의 간식 시간을 더 행복하게 만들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참고하여 가장 적합한 제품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더 많은 제품 리뷰와 정보를 원하신다면 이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을 통해 더 많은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에는 또 다른 유용한 제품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안녕히 계세요.